노력은 중요해요. 노력의 가치는 폄하할 수 없어요. 그런데 노력한다고 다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. 꿈을 이루지 못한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간절하게 그걸 원하지 않았냐? 또는 남들보다 노력을 하지 않았나? 저는 그건 아닐 것 같아요. 저희가 데뷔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연주했던 어떤 클럽이 있는데 그 클럽에 정말 인기 있는 선배 밴드가 있었어요. 저희는 아무것도 아니었고요. 어느 날 그 선배 밴드가 다른 일정, 중요한 게 생겨서 저희가 대타 밴드로 무대에 섰어요. 그런데 그날 우연히도 어떤 영화 제작팀에서 그 선배 밴드의 공연을 보러 클럽에 오신 거예요. 그래서 강제로 저희들의 공연을 관람당하시고 영화 주제곡을 하나 만들어주지 않겠나? 라고 제의를 하셨고요. 그 곡이 바로 Hey Hey Hey라는 곡이거든요. 저희들의 데뷔곡이에요. 그 이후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정말 운이 좋아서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계속 다행히 음악을 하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인생엔 정말 알 수 없는 부분이 많은 것 같고 흐름에 몸을 맡기면서 그래도 현명하게 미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의 꿈 아름다운